오, 금별이시네. 퍼플립이 귀엽네요. 예! 휙! 일단 먹으면 필요 없어! 일단 먹으면 필요 없어! <laughs> 일단, 아, 죄송합니다. 아, 망가기. 마, 더 이상 안 받아요. 네, 보석킹 안 받아요. 나 지금 두 명인가 세 명 추가했어. 나를 잡으면 보상을 주마! 탈주 시도. <laughs> 탈주 시도. <laughs> 도망간대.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자, 어우, 빛의 골드온. 응? 얜 별 차이가 없는데? 원래 빛나잖아. 다크 프로스티 풀각성이네요. 오, 멋있네. 파티 드래곤. 휙! 휘릭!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죄송합니다. 디어나 S. 오, 나 이거 많은데. 뽑아야겠네. 그리고 포메쿨, 그리고 청화풍, 그리고 블랙혼, 그리고 크루카스. 휙? 휙? 오골계? 오골계? 듀펜. 얼티밋 드래곤 에스에스, 콜라드 B, 번개고룡, 그리고 번개고룡, 야! 야! 그리고 파이어퓨리, 그리고 메이플 드래곤, 캐나다에서 왔나 보네요. 자, 네시, 허? 추빵! 네시는 드빌 투에서 한때 최강자였죠. 지금은 이제 한수 내려갔지만. 자, 위치 드래곤, 퍼플립스. 어, 귀엽다 근데. 약간 올챙이 닮았는데. 어, 죄송합니다. 비하 발언 죄송합니다. 칭찬한 거예요. 슈팅스타. 얘는 계속 앞을 가리네. 부끄러운가? 아무튼 네, 베스킨라빈스 슈팅스타 맛있죠? 자, 이거 메갈로돈 눈 무섭네요. 그리고 엔젤 드래곤 노래가 좀 큰가? 자, 이쁜데 근데 고신이랑 다른 게 뭐야? 다리 꼬면은 고신이네요. 다리 안 꼬면 모리카 드래곤 이쁘네. 힝 속았지? 힝 속았지? 넘길 줄 알았지? 아, 죄송합니다. 뭐야 이건? 응? 뭐가 다른 거야? 아, 얘가 해칠링이고 얘는 초월인가? 어, 뭔 차이인지 모르겠네요. 자, 깨빙 아이스 드레이크, 아폴로 루스, 피스 드래곤, 요염하네. 다크혼, 그리고 아그나드 C, 그리고 빛의 윙스 드래곤. <laughs> 이거 날개 베르난 줄 알았네. 베르나? 느리네. 룩소린인가? 이 닮았다. 이, 아, 죄송합니다. 네, 해마군, 그리고 이제 발로드, 머스타드 드래곤, 그 파워드래곤, 지하 땅굴 드래곤. 야, 이거 왜 이렇게 많아 근데? 자, 어? I'm Groot! <laughs> 아, 죄송합니다. I'm Groot! 이건가? 자, 그리고 누구 있더라? 음, 어, 음, 넌 누구냐? 어? 빙설용이네요. 빙설용? 빙설용? 손이 시려워, 꽁! 발이 시려워, 꽁! 얼바람 때문에, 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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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죠? 자, 다크 프로스티까지 있고요. 그리고 일리오스 S, 슈퍼맨인 줄 아네요. 게스 드래곤, 그리고 빛나는 바리안.
후이자. 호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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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합니다. 이거 아시는 분 있으려나요? 아, 좀 세대 차이가 나나? 아, 음. 자, 블랙혼 쌍둥이 있고요. 그리고 유리온. 어? 하늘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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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합니다. 네. 자, 그 혼. 저도 혼 키워야죠. 요번에 교환했거든요. 라파엘 배우신 분. 라파엘의 초월이 이쁘구나. 각성은 못생겼는데. 아, 죄송합니다. 아, 오, 에스에스도 있어. 자, 그 하이페리온. 갤럭시. 아, 이게 갤럭시구나. 이거 주셨다는데. 솔라. 헤헤. 헤. 헤헤. 에헤헤. 아, 페이퍼 드래곤. 뭐야? 마르바스. 이거 키워야 되는데. 갤러스. 저도 키웠죠? 귀여운 미꾸라지죠. 자, 그 그랑세이버, 다로스, 블러드네이트, 푸딩건 에스에스, 퍼플로스 이렇게 있네요. 자, 이건 뭐 유도리 있게 한 거죠. 네. 여러분 뭐 예외적으로 한 게 아니고 뭐 채팅창 솔직히 기억 안 나요. 근데 보겠습니다. 고칠점 이런 거는 네, 저한테 물어보시면 안 되는데 저 잘 모르는데요. 오, 이거 멋있다잉. 자, 다시 들어가 볼게요. 청룡 일로스. <laughs> 얘가 hatchling 이렇게 생겼구나. 마가. 그리고 포맥 영 점 영이네. 음, 그리고 엔젤 드래곤, 푸딩곤 에스에스. 이건 일단은 칠 점 영으로 키워야죠. 칠 점 영. 그러니까 드빌 원이 저도 압니다. 힘든 거. 예, 데이터 삭제 귀찮은 거 알고 힘든 거 아는데 칠 점 영은 무조건 해야 돼요. 각성을 할 거면 육 점 오까지가 되는 거지, 이렇게 사 점 사 이런 건 아예 있을 수가 없는 거죠. 네. 하지만 저도 사 점 삼 있습니다. 픽셀 드래곤 안 쓸 거. 그냥 도감작만 할 거면 뭐 되는데 그런 게 너무 많네요. 음, 너무 많아. <laughs> 아니, 칠 점 영이 어딨어. 자, 칠 점 영을 찾아봅시다. 칠 점 영을 찾아볼게요. 칠 점 영 수사대. 오, 이거 귀엽네. 스왈로우. 제비란 뜻이죠. 어, 음, 어, 음, 아니, 박직원 좋은데. 백룡, 어, 배우신 분. 백룡이다! 이거 보고 모든 화가 풀렸습니다. 잠깐만. 아니, 칠 점 영이 하나도 없다고? 예, 문제점이라고는 얘기할 건 칠 점 영이 얘밖에 없어요. 모든 걸 다 봤는데 얘밖에 없어. 히핵? 네, 드뱀도 했죠.
안 돼요! 네. 그건 유도리가, 그건 유도리가 아니고 반칙이에요. 이분은 뭐, 뭐 거짓말이면 차단이죠. 네. 근데 뭐 보니까 정말로 조언이 필요하긴 해요. 이거 힘드시는 거 아닌데 제가 영상 올린 것 중에 데이터 삭제가 있거든요. 데이터 삭제하는 법이 있어요. 그걸 보시고 어 방금처럼 제가 킨더 같은 저희가 데이터 삭제, 아 제가 데이터 삭제할 때 어떻게 하냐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최소 하나 이상을 강화를 합니다. 그러니까 뭐 레벨업을 뭐 프리미엄이든 뭐든 열 개 정도를 세요. 레벨업. 예를 들어서 뭐 지금 칠십삼 개 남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한 육십오 개까지 써요. 레벨업을, 아, 레벨 다운을. 그랬는데 트맥이 안 뜨면, 트맥이 뜨면 중간에 다시 저장을 하고 다시 리셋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하는 방법 알려드린 거예요. 만약에 트맥을 했는, 트맥이 안 뜨면, 아, 아니죠. 일단 기다려보세요. 이게 트맥이 안 뜨면, 트맥이 만약에 안 뜨면 그냥 저장 안 합니다. 트맥이 만약에 떴다. 내가 만약에 칠십삼 개가 있는데 육십오 개 레벨 다운 될 때까지, 이거는 개수에 치지 않고 이거 보면 편하니까 육십오 개까지인데 어, 트맥이 중간에 뭐 육십, 뭐 아홉 번째 떴다. 그러면 트맥 뜬 거 저장하고 다시 돌아가서 이 트맥, 그러니까 뭐 육십구 개 남았을 거 아니에요? 그 이 육십구 개에서 대략적으로 한, 어, 육십 개까지만 써보자. 한 열 개 이하 정도로 써서 트맥이 안 떴다. 그러면 저장을 하지 말고 동굴로 들어가서 이걸 한번 눌러야 돼요. 자리가 있더라도 눌러야지 뭐 추가하겠습니까? 안 뜨거든요. 들어간 다음에 원하는 알을 뭐 자리가 전 다섯 개잖아요. 미리 준비해야 될 거는 이제 봉인된 해골기 있거든요. 이거 봉인기. 이거가 있으면 좋고 없어도 되고 이거 살 수 있거든요. 이거 이거 드래곤 봉인기 하나 살게요. 저도 살 필요 없는데 요즘 왕창 얻을 텐데. 자, 만약에 이제 알을 부화해요. 이렇게 막 내려서 내가 원하는 알을 부화를 해요. 예를 들어서 뭐 혼 같은 거. 이게 무슨 뭐 이거는 무조건 칠 점 영인 거고 요런 것들 해도 칠 점 영 뜨거든요. 이렇게 딱 뽑아요. 근데 육 점 육이 떴어. 귀엽다 너. 이 시청자분께서 교-, 알 교환한 거죠? 룩소린이랑. 그러면 이런 것들이 있으면 이거를 다시 돌려보냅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한 다섯 마리 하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만약에 했는데 이렇게 다섯 마리 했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마지막에 뭐 킨더가 칠 점 영이 떴어. 그럼 저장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일단은 저장을 하고 와서 다시 시작합니다. 뜬 거, 그러니까 뭐 뜬 거 이외에는 이제 다시 뭐 부화기로 넣어야죠. 네, 요렇게. 어디 갔냐? 요렇게. 이러면 돼요. 그러면 다시 알로 돌아옵니다. 네, 이것까지 해서 저는 이제 네, 이걸 바퀴를 돌아요. 그런 다음에 이제 뭐 꺼서 뭐 다시 하는 거 알죠? 네, 꺼서 뭐 여기 설정 들어가서 어플리케이션에서 드빌 들어간 다음에 이거 데이터 지우기. 얼추 비슷합니다. 거의 대부분이. 이거 데이터 하면 돼요. 데이터 지워서 다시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싸우면 둘 다 안 돼요. 허걱! 자, 누가 싸웠어? 누가 싸웠어? 누가 싸웠어? 누가 싸웠어? 어? 뭐야? 응? 누가 싸운 거지? 둘 다 해야 되는데? 응? 뭐야? 어, 뭐야? 어? 세오로님, 네, 후원 감사드려요. 네, 감사드려요. 찡긋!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 콜로 빨리 갑시다.